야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부산 사직구장입니다. 2013 한국 야쿠르트 세븐 프로야구 오늘은 KIA 타이거즈 대 롯데 자이언츠의 팀 간 5차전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KIA 타이거즈는 1번 타자 중견수 이용규입니다. 2번 타자 유격수 김선빈, 3번 타자 좌익수 김주찬. 자, 이재권 선수 3경기 나서 1승 1.86 평균 자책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1번 타자 3루수 황재균, 2번 타자 좌익수 이승화, 3번 타자는 우익수 손아섭. 롯데와의 경기에서는 2경기 나와서 11이닝 1승 1패 3.27.
장타력이 아주 뛰어난 선수예요.
초구부터 공략하죠. 큼지막하게 잘한대요.
이거 넘어갑니다.
간다! 간다! 넘어갑니다! 김대우 시즌 4호 홈런. 야, 지난주 홈런이 있었다라는 말씀을 드리자마자 김진우의 초구를 노려서 솔로 홈런 선취점 만들어내는 롯데입니다. 3구 잡아당깁니다. 3관 빠져나갑니다.
자, 좋아요.
좌익수 앞에 안타. 팀의 첫 안타 만들어내고 있는 안치홍 7번 타자. 자, 스타트. 5구.
어,
자, 결국은 볼넷으로 걸어나갑니다. 번트 3루 쪽으로 잘 됐습니다. 포수가 잡아서 3루 선택!
어!
자, 3루에서 악송구가 되죠. 그 사이에 홈으로 안치홍이 파고듭니다. 동점이 됐네요. 1대1 동점! 전혀 나오질 않고 있어요.
그럼요, 예.
예. 자, 번트 됐고 이번엔 포수가 잡아서 침착하게 타자를 처리해냅니다. 주자 3루와 2루. 자, 이번엔 중견수 앞에 떨어진 안타입니다.
아,
3주 허민 2루자 3루 들어와서 홈으로 홈으로. 자, 홈에서 아웃이에요. 홈에서 아웃.
아웃이에요.
2루에서 들어오던 박기남 선수는 아웃. 일단 역전이 되긴 했습니다. 2대1. 자, 번트 자세 2루에서 2루, 2루에서 도루 성공. 공 빠져나가죠. 그러나 주자는 뛰지 않습니다. 4구 이번엔 우중간이죠. 우중간 큼지막한 타구입니다.
큰데요.
중견수 키를 완전히 넘겼습니다. 김선빈 홈으로 들어왔고 김주찬은 2루까지 멈춰섭니다. 1타점 2루타 3대1로 앞서 나가는 KIA 타이거스. 자, 김주찬이 사직구장에서 첫 안타를 만들어냅니다.
변화구를 낮게 가야 될 것 같은데.
6구. 자, 투수 빠졌죠. 중견수 앞에 안타입니다. 자, 스타트. 4구 이번엔 좌중간이죠. 좌중간 좌익수 키를 넘길 듯 보여줍니다. 펜스 상단을 직접 때렸고 1루자 손아섭은 3루 들어와서 홈으로 홈으로. 자, 홈에서 홈인. 강민호 1타점 역시 단전 만회 3대2가 됐습니다. 2번 타자 박종윤. 자, 이번엔 우중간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강민호 2루 돌았고 3루까지 갑니다. 3루까지 주자 3루 1루. 자, 김진우 선수의 지금 열혈 팬들인데 아하, 따라 나가죠. 전준우 선수
무서웠나 보죠?
깜짝 놀랐어요. <laughs> 아, 3루간 빠져나가는군요. 나지완 4구 잡아당기죠. 1, 2루간 2루수가 잡아서 선행주자 여기서 아웃. 1루에서 세이프.
3구 좌측이죠.
아, 이거 넘어가는 것 같아요.
파울이야 페어냐?
아, 넘어갔어요.
돌아가죠. 투런 홈런 이범호. 이범호의 투런 홈런 시즌 자신의 6호 5대2로 앞서 나가는 기아입니다. 오!
오, 지금 몸에 맞았어요. 실점을 했는데,
번트 투수가 잡아서 침착하게 1루에 처리 2루까지 보냅니다.
예.
23경기 나와서 승리 없이 2패 1세이브 6홀드 3.38의 평균 자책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3구 유격수 잡아서 1루 아웃입니다. 투아웃 주자는 3루. 구원 2승 2패 1세이브 3홀드 3.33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6구 변화구 삼진! 이닝 종료. 잔루 3루.
그래도 마운드에 올라와 있습니다.
예, 투수 빠졌죠.
오!
중견수 앞에 안타. 임준섭 선수는 16경기 나와서 1승 1패 4.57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
초구! 자, 그러나 2루수 빠져나가네요.
어!
중견수 앞에 빠져나가죠. 주자 2루 1루.
자,
홍성용 선수로 1루 주자가 교체가 됐습니다.
네.
거기다가 타석의 손아섭. 자, 이번엔 유격수 잡아서 2루 원아웃 1루 주자 병살타. 여기서 그럼 끊어지고 2루에 있던 황재균은 3루까지. 아, 송은범은 16경기 나와서 15와 3분의 1이닝 승리 없이 3패 3홀드 3세이브. 2구 자, 이번엔 좌익수 좌익수 정면이로군요. 잘 맞은 타구 좌익수 정면 3아웃 잔루 3루.
호리호리하기는 여전히 <laughs> 참 호리호리합니다.
멀리서 보면 김수환 선수의 느낌이 좀 납니다.
예.
예.
그런 느낌입니다.
예. 자, 느린 화면 보는 사이에 8번 타자 차일목이 홍성민을 상대해서 중견수 앞에 안타를 때려냈습니다. 번트 됐습니다. 투수가 잡아서 침착하게 타자 주자를 처리해냅니다.
선동열 감독은 철저하게 한 점씩 한 점씩 추가하는데 의미를 두고 가네요.
예. 2구 낮은 공 1, 2루만 빠지는 안타입니다. 우측 안타. 2루자 3루 멈춰섭니다. 3루 1루. 5구 1, 2루만 빠지는 안타입니다. 3루 허민 1루자 2루에 멈춰섭니다. 김선빈의 1타점 적시타 확인하는 점수네요. 6대2가 됐습니다. 중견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2루자 3루 돌아와서 홈으로 들어옵니다. 홈으로. 자, 홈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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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이프. 1타점 적시타 이준호 한 점 더 보태 7대2가 됐습니다. 3구 잡아당긴 타구 유격수 문규현이 잡아서 1루에 아웃입니다. 3아웃 잔루 3루와 2루. 경기 10과 3분의 1이닝 1.74 평균 자책점. 8구 이번엔 좌중간 좌익수 잡아냅니다. 헤어나올 수 없다는 겁니다. 볼넷 걸어나갑니다. 황재균.
바깥쪽 파울입니다.
오! 저 헛스윙이에요.
지금은 맞지를 않았군요.
예.
황재균은 2루까지 갔습니다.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투아웃. 자, 아웃카운트 한 개를 남겨두고 있는 기아가 손아섭을 잡기 위해서 박경태를 올렸습니다. 6구 스윙 아웃! 경기 끝. 7대2로 기아가 연패를 끊었고 3연전의 첫 경기 승리로 장식을 했습니다.